수험생 빡치게 만든 한국 왕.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공무원 필수 과목 한국사. 한국사를 공부하다 보면 외워야 할 것도 유구하게 많은데요. 어떤 왕들은 즉위기간 중 한 게 너무 많아 이걸 모조리 다 외워야 하는 수험생을 화나게 만듭니다. 아, 한국사 필수만 아니었으면 이런 거 외울 일도 없고 진작에 합격했을 텐데. 부들부들. 과연 어떤 왕들이 수험생을 빡치게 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공단기. 꼭 그래야만 했는지 신문하고 싶네요. 3위 신라 신문왕. 신라의 31대 왕인 신문왕은 아빠 문무왕이 삼국통일을 이룩하고 5년 뒤 즉위했습니다. 신문왕은 이제 막 크고 아름다워진 통일신라 초기에 즉위한 만큼 각종 개혁을 펼쳤는데요. 살짝 살펴보자면 신라의 행정제도인 구주오소경을 확립하고 대구로 천도를 시도했으며 장인 어른이었던 김흠돌이 일으킨 귀족들의 반란을 때려 눕혔습니다. 가장 하이라이트는 녹읍을 없애고 관료전을 지급한 건데요. 이게 당시에도 very surprise한 일이다 보니 현대에 와서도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중요하게 다뤄진 건 뭐다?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된다는 뜻입니다. 아무래도 신문왕은 신라 중대를 대표하는 왕이라 시험에 단골로 등장하기 때문에 수험생들은 쎄 빠지게 외워야 합니다. 신라 사람 입장에서는 나라의 기틀을 마련한 성군이겠지만 우리 수험생 입장에선 샷건 유발자네요. 공단기. 열심히 일한 당신 왜 그러셨어요? 2위 고려 성종. 고려 6대왕 성종의 성은 이룰성인데요. 고려라는 신생국의 기틀을 이룬 왕이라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 왕이 만든 기틀을 우리의 불쌍한 수험생들이 다 외워야 한다는 건데요. 일단 성종이 한 것은 팔관회와 연등회를 폐지하고 유교식 예법을 도입했으며 국가조직을 이성육부로 정한 것입니다. 네, 맨날 외우던 중서문하성이니 상서성이니 그런 거 맞습니다. 다 외워야 합니다. 여기에 최승로의 시무 28조와 거란의 1차 침입 때 서희의 담판도 성종 때 일어난 일인데요. 자주 문제로 출제되기 때문에 역시 세트로다가 다 외워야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성종 앞뒤왕들이 실행한 시정전식과 개정전식과 관련 내용도 왠지 성종이 한 것 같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다 외워야 합니다. 안 그래도 조선보다 더 막막한 고려시대인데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바람에 후대의 수험생들만 열불 터지고 있네요. 공단기. 이 문제들 좀 보세요. 문제는 더럽게 많은데 더럽게 어렵죠? 이게 다 이 왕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1위 조선 고종. 고종은 1864년부터 1907년까지 43년 동안 재위했습니다. 근데 또 하필이면 이 시기가 아무 일도 없었던 평화의 시대가 아니라 열강들이 조선을 침탈해 강화도 조약을 시작으로 이상한 조약들도 많이 맺고 이에 맞선 의병이나 각종 애국단체들이 활동한 시기입니다. 대격변이 일어나는 시대인 만큼 많은 개혁도 이루어져 통리기무아문이나 박문국, 우정국, 군국기무처, 원수부 같이 이전에는 듣도 보다 못한 기구들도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또 근대화한다고 철도 같은 거 만들고 신식 문물을 잔뜩 들여온 시기인데 이걸 세세하게 문제로 만드니 전부 다 외워야 합니다. 조선의 대외 정책도 쇄국했다가 친청했다가 친일했다가 친러했다가 다시 친일했다가 왔다리 갔다리 했던 시기이기에 그 시대에 살았던 백성의 빙의에 몸으로 체험할 수도 없는 수험생들에게 고통을 안겨줍니다. 그렇다고 세종대왕처럼 국뽕 차오르는 정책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점점 나라를 뺏겨나는 상황이니 수험생들의 머리는 터질 대로 터지고 가슴이 갑갑하고 숨이 안 쉬어지는 상황인 거죠. 정말 답답하고 화나네요. 그럼 이만 여기까지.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사 마스터와는 그때까지. 공단기.